이번 시간은 본격적으로 문장을 가지고 캘리그라피 연습을 해볼게요. 첫 번째 문장은 꽃길만 걸어요를 한글로 적어볼게요. 여기서 꽃의 쌍기역은 방긋 웃는 경쾌한 느낌으로 부드러운 곡선의 눈 모양으로 표현해 줍니다. 그리고 치읓의 앞부분을 부드럽게 앞으로 빼어주면서 유려하고 부드럽게 강조해 주세요. 걸어요의 리을 역시 강조해주기 좋은 자음으로 부드럽게 곡선으로 흘려서 적어주세요. 이 부분도 부드럽게 흐르듯이 빼어주면서 마무리해주세요. 그럼 꽃길을 한자로 바꿔 써볼게요.
꽃화의 머리 부분을 꽃술의 모양으로 길게 표현해주고 길이를 다르게 해주었어요. 그리고 선의 두께도 이 부분은 굵고 가로선은 세워서 얇게 해서 날렵하게 그어주었어요. 아랫부분은 눌러서 두껍게 적어주었어요. 길도에서는 길의 표현을 선을 길게 빼주어서 표현해주고 그리고 꽃도 하나 그려주면서 조금 더 재미있게 표현해 주었어요. 여기에 아랫부분에 한글 캘리그라피를 한자 캘리그라피와 너무 떨어지지 않도록 붙였으면서 전체적으로 뭉쳐진 덩어리감을 줄게요. 그럼 다음 문장을 함께 배워볼게요. 두 번째 문장은 너는 나의 봄이다 라는 문장을 한글 캘리그라피로 적어볼게요. 여기에서는 너, 나, 봄 같은 명사나 주인공 글씨는 크거나 눌러서 굵게 쓰면서 강조해주고 조사는 조금 작게 적어주었어요. 그리고 너와 나의 세로획도 높이를 다르게 그어주고 봄에서는 화분에서 봄의 새싹이 돋는 간단한 이미지도 그려주었어요. 같은 크기의 글자체보다는 훨씬 가독성 있게 읽혀질 수 있답니다. 그럼 여기에서 봄이라는 글자를 한문 캘리그라피로 바꿔볼게요.
여기에서는 한글 캘리그라피도 곡선이 있는 귀여운 체에서 직선의 날렵한 글씨체로 바꿔도 보고, 봄 춘자에서는 굵고 얇게 굵기를 바꿔서 적어보는 것과 또 이쪽 부분을 길게 곡선으로 빼주면서 강조해 보았어요. 그럼 다음 문장도 함께 연습해 볼게요. 세 번째 문장은 화양연화라는 사자성어를 한문으로 모두 다 적고 한글과 조합해 볼게요. 먼저 화양연화를 적어 볼게요.
꽃 화자의 머리 부분은 앞에서 배운 바와 같이 꽃술 모양을 표현해 주면서 굵기 변화를 주어봤어요. 양자는 이쪽 부분을 조금 더 긴 선으로 강조해 보았고요. 여기에 꽃의 이미지를 함께 넣어봤어요. 이렇게 적은 한자 캘리그라피 아래에 한글 캘리그라피를 함께 적어주면서 구성해 보았어요. 한글 캘리그라피에서는 동그라미 부분들을 붓을 세워서 얇게 써주고 눌러서 적은 굵게 적은 선들을 조합해 보았어요. 모음의 길이들도 길고 짧게 번갈아 주면서 적어주고 조사는 조금 작게 적어줍니다. 전체적인 한글의 구성은 가운데를 중심으로 대칭으로 깔끔하게 안정감 있게 적어줄게요. 글자들이 너무 떨어지지 않도록 서로 간격을 붙여주면서 덩어리감을 주면서 적어주세요. 이렇게 우리는 세 문장을 완성해 보았어요. 그럼 이제 인테리어 소품으로 사용할 수 있는 preserved flower 컬러 캔버스 액자를 함께 만들어 볼게요.